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빌라는 경기 광주에 위치한 곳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신축 빌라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으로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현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집은 전용 면적 총 이십오 점 오 평, 그리고 실사용 평수 서른일곱 평을 사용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그리고 총 여섯 개 동 사십 세대가 공급이 될 예정인데요. A타입, B타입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오늘 두 가지 타입 모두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교통망은 서울 양재라든지 강변까지 한 번에 이동하는 광역버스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 키우신 분들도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입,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보로 조금만 나가면 모든 상권까지도 이용이 가능한 곳이겠습니다. 분양가는 지금 대출 감정 중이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전달해 드릴 수가 없고요. 유선 문의 주신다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 내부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건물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는 모두 현무암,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화이트톤 파벽돌로 마감을 해서 아주 견고한 느낌의 건물 외관이라 보실 수가 있고요. 층마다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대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는 모두 필로티 주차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세대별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백 퍼센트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대로 이동하는 출입문은 이 앞쪽에 보이는 출입문 뿐더러 반대편에도 배치가 되어 있어서 두 곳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면 외부 전실도 아주 넓기 때문에 자전거나 휠체어 같은 거 들어올 때도 여유롭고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 넓은 크기로 시공을 했습니다. 씨씨티비까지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생활 가능하겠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실내로 올라왔습니다. 세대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굉장히 넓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텐데 호수마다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왼쪽에 있는 A타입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직사각형으로 안쪽까지 넓게 빠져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편에는 신발 수납장 여섯 칸, 그리고 오른쪽에는 일괄수등 스위치까지 모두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벽면은 모두 타일로 마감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깔끔한 느낌 잘 들고요. 바닥은 지금 포세레인 타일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데일리 슈즈까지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빌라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면적뿐만 아니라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진짜 전원주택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먼저 거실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정면뿐만 아니라 이 소파홀 쪽으로도 창이 있기 때문에 햇빛, 환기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이겠고요. 폭도 화면상에 띄워드리겠지만 가구 배치 충분히 할 수 있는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아트월은 흰색 벽지로 마감을 했는데 대형 티비 놓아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모두 간접등과 직부등을 이용했어요. 요즘에는 메인등 없이 이런 식으로 곳곳 조도 밝게 해주는 게 트렌드인 것 같고요. 바닥 보시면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에도 소파 육 인용까지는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잘 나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실 천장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를 해드렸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창호 바깥으로 해서 또 테라스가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는 모든 세대에 이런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도 직사각형 구조로 아주 넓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포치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와도 맞지 않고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큰 디귿자 구조로 설계를 해 주었는데요. 앞에는 아일랜드 조리대까지 있어서 메인 싱크대와 조리대를 통해서 여유롭게 조리하실 수가 있는 공간 잘 나와 있고요. 식탁 공간 보자면 지금 사 인용 식탁 배치가 되어 있는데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이 아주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 그레이 톤으로 해서 아주 깔끔한 주방 모습, 그리고 수납장 아주 넉넉하게 잘 짜여져 있고요. 사각 싱크볼 위쪽으로는 환기창 잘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옆쪽으로는 삼 구 쿡탑과 chimney형 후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미드웨이 쪽으로는 모두 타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기에도 아주 편리하겠고요. 깔끔한 인테리어까지 아주 돋보이는 주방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냉장고 공간은 이 다용도실 옆쪽으로 해서 벽면에 배치할 수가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까지 배치가 가능하겠고, 이 오픈형이 싫다고 하시면 냉장고 박스까지 짜셔서 좀 더 깔끔하게 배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을 아주 잘 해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모두 확인했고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은 여닫이문으로 시공을 해 주었고요. 자, 다용도실 문도 굉장히 넓습니다. 앞쪽에는 보조 주방까지 있는데요. 이 구 가스레인지와 미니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환기할 수 있게 환기창까지 아주 넓게 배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지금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할 수 있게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뿐만 아니라 위쪽에 보시면 리모컨으로 조정 가능한 전동 건조대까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온풍이 나오기 때문에 빨래 건조에 더욱더 효율적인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수도시설까지 아주 잘 마감을 해준 다용도실 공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공용 공간입니다. 바로 욕실인데요. 욕실은 좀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베이지 톤의 타일을 이용했고요. 기본적으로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샤워 시설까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해바라기 샤워기, 물튀김 방지하고 있는 샤워 파티션까지 있어서 쾌적한 샤워 가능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환기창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따로 환풍구를 통해서 환기시켜 주셔야 되겠고요. 모든 공용 공간 확인했고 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안방은 거실 옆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들어오게 되면 메인 침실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욕실까지 모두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퀸사이즈 침대 놓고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침실 공간입니다. 앞쪽에도 역시나 남서향으로 배치된 큰 창이 있어서 채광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침대 옆쪽으로 해서도 공간이 꽤 넉넉해요. 여기에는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 화장대 놓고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등 없이 모두 직부등, 간접등 이용했고요. 침대 앞쪽으로 해서 콘센트와 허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티비 놓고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보시면 한쪽으로 해서 모두 미닫이로 사용할 수 있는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짜드렸어요. 한쪽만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안쪽 폭도 아주 넓, 넓기 때문에 충분한 옷수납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바로 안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 파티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기본적인 해바라기 샤워기와 양변기 세면대 모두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있기 때문에 난방비 절감에도 굉장히 효율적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두 개의 중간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왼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중간방답지 않게 다른 빌라의 안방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곳이에요. 거실과 주방과 다르게 바닥은 일자형 패턴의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기본적인 책상, 침대 모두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벽걸이나 스탠드형 에어컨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숲이 보이는 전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쾌적한 느낌까지 아주 잘 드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마지막 공간입니다. 여기도 옆방과 아주 똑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자녀들의 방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삼, 사인 가족은 여유롭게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어컨은 직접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A타입 모두 확인했고요. 바로 옆 세대인 B타입으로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B타입 현관 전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A타입과 다르게 여기는 약간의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느낌 받았고요. 신발 수납장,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삼연동 중문까지 모두 똑같은 마감 자재로 시공을 했고요. 두 가지 타입 연달아 보여드리는 이유가 완전 다릅니다. 취향에 맞게끔 나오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완전 일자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 거실 주방 들어올 때 입구 쪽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폭이 굉장합니다. 자, 오른쪽에 안방, 그리고 왼쪽에 두 개의 중간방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자녀분들은 보통 방에 많이 있잖아요. 프라이버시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정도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정면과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소파는 왼쪽에 배치되어 있지만 이 창 밑으로 해서 소파를 배치해 두기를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트월 쪽 역시나 흰색 벽지로 모두 마감했고요. 기본적인 월 패드와 스위치, 온도 조절기도 모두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은 직부등, 간접등 모두 사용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케이씨씨 이중창호를 사용했는데 옆 타입과 똑같습니다. 보시면 직사각형 구조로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고요. 테이블 놓고 티타임 즐기셔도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 세대와 다르게 이 앞쪽으로는 view가 뻥 뚫려 있습니다. 옆에도 지금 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도 언젠가는 <laughs> 집이 들어올 것 같고요. 그거는 감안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실까지 보셨고 그 옆쪽으로 바로 주방이랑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대형 일자 구조로 마감을 했는데요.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잘 짜여져 있고요. 식탁 공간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위에 보시면 직부등 두 개가 있는데 그 밑으로 해서 세로, 가로 사 인용, 육 인용까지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은 아주 잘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가지고 오시는 식탁 취향에 맞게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주방 가구는 삼 구 쿡탑, 그리고 위에 침니형 후드, 옆으로 해서 싱크볼과 여기는 환기창이 좀 더 큽니다. 대형 환기창을 사용해서 환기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따로 전자레인지나 밥솥 보관하는 곳은 없습니다. 지금 콘센트가 벽면에 있기 때문에 이쪽 상판 쪽으로 해서 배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공간은 이 뒤에 보시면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 있죠. 양문형 냉장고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용도실에 문이 안 달려있는 상태인데요. 중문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왼편에 보시면 보조 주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이곳 가스레인지와 미니 싱크볼, 위아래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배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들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왼쪽 편으로 해서 대형 환기창, 그리고 반대편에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공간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 가능하겠고요. 여기에도 리모컨으로 조정 가능한 전동 건조대 마감을 잘 해준 상태입니다. 자, 거실, 주방, 다용도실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자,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안방 가기 전에 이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짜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한쪽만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한 세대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신발장이나 약간 장식장이 필요하다 싶으면 이 공간에 짜주시면 아주 유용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기본적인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 공간 모두 나눠져 있는 상태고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퀸사이즈 침대 넉넉하게 배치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왼쪽 공간으로 해서 화장대나 티비 보신다면 티비 설치도 가능하겠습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여기는 슬라이드장이 아닌 여닫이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총 다섯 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깊은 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옆쪽에는 거울까지 마감을 해 주었네요. 옷 매무새 한 번 정도 정리할 수 있게끔 잘 마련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해서 안방 욕실입니다. 여기도 기본적으로 샤워시설 모두 갖춰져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잘 시공을 해준 욕실의 모습입니다. 일단 이 방에도 이렇게 온도조절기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자, 그다음에 중간방 보실 텐데요. 이 왼쪽 방이 조금 작습니다. 여기는 정사각형 구조로 반듯하게 보여지는 곳입니다. 앞쪽에는 역시나 습전망 확인할 수 있는 쾌적한 방으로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어린 자녀들의 방이나 가족수가 없다면 서재로도 꾸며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옆쪽에 위치한 방이 좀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자녀들의 방 충분히 꾸며줄 수 있고요. 모두 화이트 톤으로 잘 마감을 해준 상태입니다. 역시나 중간 방들은 에어컨이 없어서 직접 설치를 해주신 단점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답게 넓은 샤워시설 공간 잘 마련을 해주었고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모두 아주 잘 갖춰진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타입, B타입 모두 확인해 드렸고요. 제가 지금까지 빌라를 많이 봤는데 어, 역대급 크기인 것 같고 인테리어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온 집인 것 같습니다. 거실 앞으로도 테라스가 있어서 가족들 바베큐 파티나 뭐 차 한잔 하기 너무 좋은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분양가도 아주 저렴합니다. 지금 대출 감정 중이기 때문에 따로 노출은 할 수가 없고요. 유선 문의해 주신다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